일단 마운드에 올라가면 그냥 무심투구를 해야 돼요. 이런 타자도 내 볼을 못 치는데 감히 저 사람을 내가 왜 피해?
나 지명하지 마라. 지명 하나 빠진다. 나 해태 아니면 야구 안 한다.
거기서 인생이 바뀌었구만. <laughs> 태평양을 갔어야 돼.
아, 김효정 님이 지금 댓글에다가 당시 팬북에 올림픽 대표에 뽑히지 못한 서름을 해태에서 풀겠다고 이렇게 적었는데 맞습니까?
대학교 가서 올림픽 대표팀 못했던 게 중간에 좀 게을리 한 적이 한 2, 3년 있었습니다. 졸업하기 전에 잠깐 1년 하면 되겠지. 그때 또 자부심이 있어서 하니까 대학교 4학년 때 한 사흘 정도 쳤거든.
네.
잠깐 몇 달 하니까 그러니까 마음 먹으면 했었습니다. 그때는. 예, 마음 먹으면 했었고 대표팀에 뽑힐 수도 있는 거였는데 이제 제가 훈련 게을리 하다 보니까 그때 대학교 감독님도 저를 조금 별로 이렇게 좋게 안 보신 부분도 새로 오셨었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여러 부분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충분히 아마추어 때는 뭐든지 마음 먹고 하면 됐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었는데 그것이 결국은 자만감이었죠.
음. 음.
뭐 제가 프로 입단 저한테는 이제 일화도 하나 있는데 2차 1번 해태 오기 전에 그 전에 이제 태평양이 먼저 그 2차 1번들을 뽑는데 태평양에서 먼저 연락이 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태평양 사무실 제가 찾아갔습니다.
아. 네.
나 지명하지 마라. 지명 하나 빠진다. 나 해태 아니면 야구 안 한다. 그래서 좀 버릇 없었습니다.
이야.
자만감도 있었고.
이야.
그렇게 해서 2차 1번 지명 받았죠, 해태가.
해태로 가고 싶었던 이유는 있습니까?
아니, 내 어렸을 때 고향이고 여기서 꼭 야구하고 싶었고, 예.
고향이고 하고 싶고.
뭐 팀도 강하고 이왕이면 또 강한 데서 살아남아야 좀 자만감 뭐 이런 어렸을 때 그런 게 좀 있었죠.
음. 음.
아마추어 때 좀 성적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마음 먹으면 또 됐던 것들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마추어 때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행동도 해서 여기 지명 받아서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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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인생이 바뀌었구만. <laughs> 태평양을 갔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태평양을 갔어야 돼.
태평양 갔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
아니, 내가 봤을 때 거기에 갔으면은 김성규 선수의 그 몇 년이 아니고 한 10여 년 이상 아마 그때 당시 태평양 같은 데 가면 정말
음.
전력이
음.
최고로 클 수가 있었어요. 네.
약했으니까.
그러니까 팀은 좀, 예, 약하더라도 김성규만큼은 클 수 있었던.
그러죠.
야구 사장님이 이분 전주 사시는 팬인데 타이거즈 팬으로서 김성규 선수를 참 좋아했는데 타이거즈에서 쌍방울 레이더스로 왔을 때 너무 좋았다고. 전주 야구장에서 좌익수 보던 날 제가 김성규 화이팅! 이렇게 크게 외치니까 뒤돌아 쳐다봐 주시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기억해주는 팬들 이렇게 문자 오면 어떻게 보세요?
아니, 너무 감사하죠. 30년이 돼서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는데 그걸 지금까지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댓글 달아서 질문해 주시고 하는 것은 프로에서 대성하지는 못했지만 야구해서 그 기간에 프로야구 선수를 했다라는 게 대단히 자부심도 있고 좋은 추억이죠. 하여튼 너무 감사하죠. 자기도 잃어버릴 세월이 흘렀는데 야구를 워낙 좋아해 주셔서 지금까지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댓글까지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타이거즈 원조 마당쇠 송유석 전설께서 현재 마당쇠 역할을 하고 있는 장현식 선수, 장현식 투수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김성규 전설에게는 타이거즈 좌타자 후배 중에 지금 눈여겨보고 있거나 기억나는 후배가 쳤던 친구 중에 있는지 먼저.
장현식 선수가 뭐 체구에 비해 스피드도 있고 가끔 뭐 좀 보면 날씨와 같아요. 변화가 좀 있어. 좋을 때는 정말 엄청 좋은데 그 마당쇠란 개념은 게임에 있을 때는 마당쇠가 아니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뭐 전천후라고 그랬죠.
네.
근데 지금 그런 선수들의 역할이 제가 봤을 때는 마운드에서 어떤 마인드 차이예요. 너무 그 성적에 연연하고 게임 꼭 그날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마운드에 서면은 뭔가 몸에 힘이 들어갑니다.
아.
일단 마운드에 올라가면 그냥 무심투구를 해야 돼요.
무심투구.
네, 생각 없이 사인대로 그냥 자신 있게 뿌려야 되는데 혼자 이겨보려고 나름 생각하다가 제구가 안 흔들려요. 그러다 보면 그날 컨디션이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죠. 그런 경우 내가 봤을 때 정말 뭐 볼 좋고 어떨 때는 자기가 제일 좋았을 때 그 페이스를 마운드에 올라가서 생각을 해야 돼요. 사람이 올라갔을 때 안 되는 걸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게임할 때 제가 제일 생각했던 마인드가 뭐냐면은 해태 타이거스 타자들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배팅볼이나 게임 배팅이나 이런 거 던졌을 때 제 볼을 못 쳤어요. 마운드에 올라가면 내가 이런 타자도 내 볼을 못 치는데 감히 저 사람을 내가 왜 피해? 그렇게 자신 있게 던졌던 게 저한테
그렇죠. 무심투구.
네.
예, 부담 갖지 말고. 왼손 지금 타자 중에 후배 중에
그러니까 코치를 하면서 보니까 2017년도에 타이거즈가 우승할 때 뭐 김기태 감독도 잘했지만 타이거즈 2017년 신의 한 수는 최우 선수 영입한 거 아니었나 우승하기 위해서.
네.
가장 강렬하게 저한테는 남아 있고요.
네.
제가 응원하고 싶은 선수는 제가 이제 퓨처스에서 막 시작했을 때 지금 1군 왔다 갔다 하는 그 김석환 선수가 예, 그 선수를 많이 지도를 하고 했는데 지금 1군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뭐 소질도 있고 뭐 하드웨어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인성도 좋고 해서 그 선수가 좀 더 성장해줬으면 하는 마음.
김석환. 예.
1군에서는 아직 그 정착을 못했기 때문에 2군에서는 충분히 통하고 잘하고 있지만 1군에 오면 아직 그 부족한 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이 많이 개선은 됐는데 1군에서는 좀 더 노력을 하고 그 개선이 돼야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선수가 되니까.
네네.
네, 그 선수를 저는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죠. 제가 제자고 후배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 선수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프로야구나 운동선수의 직업은 조연도 일상생활하기 어렵습니다.
점잖은 스타일이잖아.
예.
점잖으면서도 열심히 하고.
내 피칭을 해서 예, 주로 이제 옛날 대형 사인 같은 데가 많이 들어가요.